이제 각 기호별로 상세한 특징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기호는 버크만 흥미입니다. 여러분은 여유로울 때 어떤 활동을 즐기시나요? 누군가는 실내에서 음악을 듣거나 그림을 그리지만 땀을 흘려가며 텃밭을 가꾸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처럼 선호하는 활동에 영향을 주는 것은 별기호, 흥미입니다. 결과 리포트의 흥미 페이지에는 왼편의 네 가지 컬러 중 여러분이 속하는 흥미 컬러의 전형적인 활동이, 오른편에는 여러분의 별기호의 위치에 따른 좋아하는 활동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버크만의 흥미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저는 이런 활동을 좋아합니다. 이 활동을 했을 때 가장 즐겁고 힘이 나요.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흥미는 내 안에서 나를 움직이게 하는 동기요소지만 진단 과정에서 스킬을 측정한 것이 아니므로 잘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노래를 잘하지 못해도 음악을 좋아할 수 있는 것처럼요. 버크만의 네 가지 컬러별 흥미는 화면과 같이 열 가지 대표적인 항목으로 세분화됩니다. 여러분들의 결과 리포트에서 흥미 열 가지 페이지를 펴시면 여러분에게 활력을 주는 강한 흥미 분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빨강별의 흥미부터 보겠습니다. 빨강별의 흥미는 기술, 야외, 과학으로 구분됩니다. 빨강의 별명인 행동하는 사람답게 만들고 문제를 해결하고 신체를 움직이는 활동에 관심이 높습니다. 첫 번째인 기술은 내가 무언가를 만들고 완성된 모습을 봤을 때 뿌듯함이 있는 분들의 흥미입니다. 기계적인 것, 기술적인 것을 손으로 직접 조작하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입니다. 기술 점수가 높은 분들은 집에 뭔가가 고장나면 본인이 직접 분해도 해보고 고쳐보려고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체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일에 가치가 있기 때문에 조직에서 일할 때 성과와 성취에 대해서 굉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기도 합니다. 빨강 흥미에서 두 번째는 야외입니다. 야외는 사무실 안에서가 아니라 자연에서, 건물 밖에서 내 몸을 움직여서 에너지를 얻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속한 흥미 분야입니다. 야외에서 차 마시는 걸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움직이고 땀 흘리며 활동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이 야외의 흥미입니다. 캠핑이나 운동처럼 행동하는 것을 좋아하는 거죠. 빨강의 흥미의 세 번째는 과학입니다. 과학은 왜라는 지적 호기심과 관련됩니다. 현상과 관련된 것에 호기심을 갖고 해답을 직접적으로 찾았을 때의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이분들은 일상이나 감정을 다루는 드라마보다는 가설을 세우고 검증하는 과학이나 추리 프로그램을 더 좋아하고 논리적으로 확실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 다음 파랑별로 가볼게요. 파랑별은 생각하는 사람들로 파랑의 흥미는 예술, 문학, 음악으로 구분됩니다. 이들은 머릿속으로 창의적인 것들을 생각하거나 상상하기를 좋아하고 시각적인 것과 관련된 활동에 관심이 높을 수 있어요. 파랑의 첫 번째, 예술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분들은 이미지, 디자인처럼 시각적으로 아름다운 것들을 보는 것에 대한 즐거움을 갖고 있는 분들이죠. 예술의 점수가 높으면 집안 꾸미는 것을 좋아하실 수 있고 우리 조직이 외부에 보여지는 이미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보고서를 쓸 때에도 보기 좋게 만드는 것에 집중합니다. 그게 예술의 관점인 거죠. 다음은 두 번째로 문학입니다. 문학은 언어적인 분야예요. 읽고 쓰는 것에 대한 즐거움이 있는 분들이죠. 그래서 보고서를 쓸 때에도 디자인보다는 내용에 집중하게 됩니다. 예술이 보여지는 것에 집중한다면 문학은 창의적인 표현, 자연스러운 문맥에 집중합니다. 일목요연하게 문장을 만들고 앞뒷말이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하는 거죠. 파랑의 세 번째, 음악입니다. 음악은 청각적인 즐거움을 추구하는 활동에 대한 흥미입니다. 음악 점수가 높은 분들은 다양한 형태의 음악 관련 활동이나 콘서트 관람, 음악 활동 후원, 음악 감상에 흥미가 있는 분들입니다. 모든 사람이 음악을 좋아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음악 점수가 오 퍼센트인 사람과 구십구 퍼센트인 사람 간에는 좋아하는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죠. 음악에 대한 높은 흥미는 상황을 조화롭게 만드는 것에 관심이 높은 모습으로 확장되기도 합니다. 초록별의 흥미는 설득, 사회복지로 구분됩니다. 소통이 키워드인 이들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으며 그 사람에게 영향력을 미치는 것과 관련 있는 활동을 즐깁니다. 초록의 첫 번째 흥미, 사회복지는 타인의 성장과 발전을 도와주는 것에 대한 흥미입니다. 누군가를 도와주고 지원해서 그 사람이 잘 되는 걸 보는 즐거움이고 그 사람이 필요하다고 말하지 않아도 도와주고 싶은 겁니다. 사람들을 돕는 활동이나 사회적 지원 조직에서의 활동을 좋아하고요. 사회복지가 낮은 분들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다른 방법으로 타인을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설득은 타인과의 설득적인 상호작용을 좋아하는 분들이에요. 나의 방식이 상대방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쳐서 상대방의 생각이나 행동에 변화가 오면 즐겁고 행복합니다. 때문에 설득이 높은 분들은 대화하고 발표하는 직무, 토론을 좋아하고 판매 동기부여 활동에 관심이 많습니다. 노란별의 흥미는 숫자 관리로 구분됩니다.
이들은 근거가 명확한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수치화하고 구조화시키는 것과 관련된 활동에 높은 관심을 보입니다. 먼저 숫자는 단어 그대로 숫자와 관련된 일을 선호하고 분석적인 활동을 좋아하는 분들입니다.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가치, 확률 등을 고려해서 실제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추구하는 흥미입니다. 숫자의 점수가 높은 분들은 생활 속에서 말할 때에도 숫자를 통해서 얘기하는 게 편하실 수 있고 머리가 복잡할 때 수학 문제를 풀면서 답이 딱 맞게 떨어지고 풀렸을 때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분들입니다. 마지막은 관리입니다. 관리의 별은 주변 환경에 질서를 부여하는 흥미입니다. 숫자가 분석의 의미라면 관리는 규칙적이고 예측 가능한 결과가 중요하고 시스템을 만드는 것에 관심이 높습니다. 자신이 해야 하는 일을 list up하고 효율적인 순서를 정해서 일을 진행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시간 관리를 위한 활동들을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워라밸 활동으로 즐겁게 할 수 있는 취미가 뭐가 있을까 고민하고 있다면 버크만 흥미 결과 중 높은 흥미와 관련된 활동으로 일상생활을 더 즐겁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